자동차 외관을 가장 멋지게 보여드리는 car exterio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변신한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크루즈 픽업 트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유브이의 편안함과 픽업 트럭의 실용성을 동시에 지닌 싼타크루즈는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더욱 세련되고 강인한 매력으로 돌아왔습니다. 현대는 특유의 urban adventure 콘셉트를 유지하면서도 외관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 도시에서도 아웃도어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전면부는 더 넓고 공격적인 인상의 그릴로 새롭게 설계되었고 parametric 픽셀 패턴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 T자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범퍼 디자인도 한층 더 과감하게 조각되었습니다. 입체적인 air vent와 견고한 skid plate 디자인이 적용되어 도심의 세련됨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측면부에서는 싼타크루즈 특유의 크로스오버 실루엣을 유지하면서 더욱 날카로워진 캐릭터 라인과 새로운 휠 디자인으로 역동적인 인상을 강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십팔 인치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새롭게 추가되었으며 정교한 기하학적 패턴이 적용되어 스타일과 터프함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강렬한 휠아치와 스포티한 바디 cladding 역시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산타크루즈의 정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도 디자인 변화는 이어집니다. 좌우를 연결하는 얇은 light bar가 적용된 엘이디 tail lamp는 산타크루즈를 더욱 넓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연출하며 tailgate 중앙에는 입체감 있는 산타 크루즈 레터링이 대담하게 새겨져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범퍼 역시 더 두꺼운 형태로 재설계되었고 reflector와 skid plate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car exterior는 외관 디자인을 중점적으로 소개하지만 산타크루즈의 실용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적재함 하단 잠금식 수납 공간, 견고한 tie-down point, 튼튼한 tonneau 커버 등은 여전히 이 차량의 대표적인 장점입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사 기통 엔진이 그대로 유지되지만 효율성 개선과 주행감 향상이 이루어졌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상위 trim에는 터보차저 엔진이 적용되어 더욱 경쾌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외장 색상 옵션도 한층 다양해졌습니다. 강렬한 캐니언 레드, 깊고 차분한 deep sea blue, 그리고 오프로드 감성을 살린 Sandstorm 무광 컬러까지 새로운 색상이 추가되어 산타크루즈만의 존재감을 더욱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또한 많은 사랑을 받았던 Night Edition trim도 재출시되어 블랙 크롬 포인트, 블랙 휠, 스텔스 배지 등으로 더욱 강렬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산타크루즈는 이번에도 남들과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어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도시 속에서도 주말 여행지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차량은 실용적인 픽업 트럭을 지루하지 않게 만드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현대 산타크루즈 외관 디자인에 대한 자세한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최신 자동차 디자인 소식을 원하신다면 car exterior 채널과 함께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